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위스크라는 웹 기반의 에이아이 생성 툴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만들었잖아요. 총 네 개, 네 장의 이미지를 만들었는데, 어, 이 이미지를 가지고 우리가 비디오로 이제 전환까지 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용했던 이미지하고는 조금 다른데, 원래 이제 처음에 만들었던 이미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미지를 비디오로 전환을 하는 툴은 현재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가 하루에 세 개까지 되고요. 미국 시간 기준으로. 그리고 나머지 무료로 가능한 것들은 제가 조금 찾아봐서 더보기란에 링크를 달아드리든지 아니면 댓글로 별도로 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영상으로 다 변환을 해놨어요. 뭘 이용을 했냐면 클링하고 구글 에이아이 스튜디오 이렇게 무료 버전을 섞어서 좀 사용을 했고요. 일단은 만들어진 영상을 한번 보시면 고양이가 처음에 이제 닭을 발견하는 장면, 닭을 데리고 어디론가 가는 장면, 뭐 집에 도착해서 씻겨주는 장면, 그 다음에 마지막에 치킨이 돼버린 닭의 느낌으로 지난 시간에 이런 식으로 이제 스토리를 구성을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었었죠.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변환이 된 네 개의 클립을 가지고 어떤 걸 해야 되냐, 최종적인 영상을 만들려면 편집을 해야 되겠죠. 편집을 할 때 이제 주로 제일 많이 쓰는 게 캡컷을 요즘에 제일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많이 쓰시냐면 무료이기 때문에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유료 기능도 일부 포함이 돼 있어요. 프로 버전이라고 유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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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료로 결제를 하셔야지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 버전의 기능들이 있는데, 기본적인 편집만 했을 때는 그런 프로 버전이 굳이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캡컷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고, 프리미어는 이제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죠. 포토샵이라든지 애프터 이펙트라든지 뭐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구독을 해서 프리미어까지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도 프리미어를 가장 많이 쓰긴 하거든요. 근데 캡컷이 장점이 피씨 버전하고 모바일 버전하고 서로 연동이 됩니다. 태블릿이나 핸드폰에서 간편하게 편집을 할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편의성이 좀 뛰어난 것 같아서 캡컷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저번 시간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딱 그 정도의 영상을 만들 때 필요한 딱 그런 기능들만 간편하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캡컷을 검색을 하셔서 사이트를 들어가셔가지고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뭐 데스크톱 버전 다운로드가 있죠. 피씨 버전을 보여드릴 건데 실행을 시키시면 이제 이런 화면이 뜨거든요. 간단하게 알아보시면 로그인 버튼이 있고요. 프로에 가입하기는 이제 유료 버전으로 가격이 생각보다 싸지는 않습니다. 제가 알기로 한 달에 만, 만 원이 좀 넘었던 것 같아요. 일단은 무료를 추천을 드리고 저도 캡컷은 무료로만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로그인을 꼭 해야 되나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로그인은 하지 않으셔도 이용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기존에 이제 작업했던 프로젝트라든지 프로젝트를 새로 이제 생성을 한다든지 할 때 로그인은 중요하지 않은데 이제 기존에 이용했던 customize 있잖아요. 즐겨찾기를 해놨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사용을 하시려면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 만들기를 누르시면 이제 편집 툴이 시작이 되는데 캡컷이라는 툴을 아니면 이제 뭐 편집 툴을 처음 해보시는 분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간편하게만 알려드리면 창이 지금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러니까 복잡해 보이지만 알고 보면 복잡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일단은 이거를 덩어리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어 지금 이쪽 덩어리가 하나 있죠. 이렇게 프레임처럼 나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 덩어리, 그 다음에 가운데 덩어리, 그 다음에 끝에 덩어리, 그 다음에 아래쪽 덩어리가 있는데 각 덩어리마다 자기만의 그 고유 기능이 담겨 있어요. 왼쪽 상단에 이 덩어리 같은 경우는 덩어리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여기는 뭔가를 가져오는 곳입니다. 내가 만든 이미지, 내가 만든 영상, 아니면 내가 촬영한 사진이나 영상. 그러니까 무조건 뭔가를 가져오는 거는 다 이쪽에 모여 있어요. 뭐 쉽게 말하면 우리는 지금 이미지를 영상으로 변환한 파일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가져오기라고 이렇게 친절하게 써 있습니다. 여기로 뭔가를 가져오시면 되죠. 폴더를 띄우시고 이제 가져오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내가 가져올 파일을 선택을 하고 drag and drop을 하시면 이렇게 불러와집니다. 그러면 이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순서대로 이제 이 배치를 해야 되잖아요. 작업을 하는 작업창은 바로 이 하단입니다. 이게 이제 타임라인이라고 하는 창인데 어떤 시간의 배열을 이렇게 펼쳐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설명해도 어려우실 수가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필름 있잖아요. 예전에 비디오 테이프나 아니면 이제 사진 필름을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돌돌돌 감겨 있잖아요. 그래서 찍을 때마다 이렇게 풀어지죠. 그거를 펼쳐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펼쳐진 이 필름이 시간 순서대로 읽히면서 이제 정지된 영, 이미지들이 영상으로 보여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 아래쪽은 타임라인 패널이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만들어 놓은 아까 그 파일들을 순서대로 이제 불러오시면 되는데, 불러오는 방법은 아까처럼 똑같이 drag and drop 하시면 됩니다. 순서대로 잡고 끌어다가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배열이 알아서 되죠. 그리고 두 번째 파일도 이렇게 끌어다가 놓으시면 되고요. 세 번째 파일도 끌어다가 놓으시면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딱 맞게 맞춰서 이렇게 놓으시려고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멀리서 그냥 놓기만 하시면 알아서 달라붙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놓고 붙이시고 다 달라붙었죠. 그러면은 이제 타임라인이 이 보여지는 범위가 딱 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화면 밖으로 넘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쉽게 보시는 방법은 여기 돋보기가 있어요. 이 돋보기를 플러스 하면은 이 타임라인이 확대가 되고요. 마이너스를 누르시면 축소가 됩니다. 눈에 보기 쉽게 딱 여기 알맞게 크기를 키우고 싶다 그러시면은 이 플러스 마이너스 돋보기 옆에 보시면 이 줄자처럼 생긴 아이콘이 있어요. 지금 화면이 작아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 버튼을 한번 딱 누르시면 알맞게 길이가 딱 조정이 됩니다. 눈에 보기 편하게. 이 부분은 이제 플레이 화면이에요. 플레이 화면. 비디오를 겪지 않은 세대는 아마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비디오 테이프를 넣고 재생을 시키면 비디오 헤드가 필름을 읽잖아요. 타임라인에 보시면 이 재생 헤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르신 상태로 움직이시면 이 재생 헤드 바가 움직여요. 펼쳐진 필름 사이를 이 재생 헤드 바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 클립들의 그 이미지를 읽는 거예요. 재생을 하는 방법은 스페이스바를 누르시면 이제 비디오처럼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편집이 끝났습니다. 왜냐면 이제 만들어진 클립을 전부 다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특별히 이거를 자르고 붙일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자르고 붙이는 거 정도는 좀 알아야 되잖아요. 보통 이제 컷 편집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자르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타임라인 패널에 위에 보시면 또 아이콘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보시면은 뭔가 이렇게 끊어진 느낌의 그 아이콘이 있어요. 대괄호가 역방향으로 이렇게 생겨져 있는 아이콘이 있거든요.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분할이라고 써 있습니다. 단축키는 윈도우일 경우에는 컨트롤 B, 맥을 쓰시는 분들은 커맨드 B를 누르시면 되고요. 이 분할키는 제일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단축키 정도는 외워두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아이콘을 누르시면 뭔가 변화가 지금 아직 모르시겠지만 분할이 됐죠. 잘렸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 이쪽에서 자른다고 생각을 하시면 분할 버튼을 아이콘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잘렸습니다. 잘리신 게 보이시죠? 잘린 이 클립을 지우실 때는 delete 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자동으로. 이 재생 헤드바가 위치한 그 기준으로 잘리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그리고 그 분할 버튼 옆에 보면은 똑같이 생긴 아이콘인데 하나는 왼쪽이 점선으로 돼 있고요. 하나는 오른쪽이 점선으로 돼 있습니다. 어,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 점선으로 된 부분이 지워진다는 뜻이에요. 마우스를 가까이 대시면 왼쪽 삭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오른쪽이 삭제되는 거겠죠. 근데 이것도 그 단축키를 알아두시면 편해요. 그래서 왼쪽을 지우는 거는 Q고 오른쪽을 지우는 거는 W거든요. 재생헤드 바를 기준으로 이쪽을 지우고 싶다 그러면은 Q, 그 다음에 이쪽을 지우고 싶다 그러면 W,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로 배경음악을 넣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캡컷에서 제공되고 있는 배경음악들이 많이 있어요. 캡컷에서 이제 배경음악을 가져오는 방법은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 무조건 가져오는 것은 다 이 왼쪽에 모여 있다고. 딱 보면은 중요한 거는 순서대로 여기 다 순서대로 이렇게 아이콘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오디오를 눌러보시면 이쪽에 뭔가 이제 메뉴들이 좀 바뀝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음악, 사운드 효과, 뭐 저작권, 오디오 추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필요한 거는 배경음악이잖아요. 그러니까 음악 부분에서 여기 보시면은 검색하는 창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본인이 원하는 음악의 스타일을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서 인기 비지엠이라고 추천을 해주는 것들이 있거든요. 여기서 들어보시면서 고르실 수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무료 버전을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아이콘에 영어로 프로라고 써 있습니다. 프로라고 써 있는 거는 전부 다 유료 버전을 쓰는 사람만 쓸 수 있거든요. 캣이라고 검색을 해봤을 때 어, 여러 가지 이제 음악들이 많이, 배경음악들이 많이 뜨는데 눌러보시면은 미리 듣기로 들어보실 수가 있고 다시 누르시면 소리가 멈춥니다. 마음에 드시는 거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음악을 여기 타임라인에 집어넣는 방법을 알아야 되잖아요. 클릭을 하신 상태에서 끌어, 끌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 이렇게 생기잖아요. 음악 파일이. 이거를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위치를 조정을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또 붙잡고 왔다 갔다 놔주시면 됩니다. 근데 영상보다 지금 소리 파일이 더 길죠. 똑같이 재생헤드바를 가지고 가셔서 끝부분에 딱 놓으면은 자석처럼 달라붙습니다. 오디오 파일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아까 우리 분할하는 거 배웠잖아요. 자르는 거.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잘렸죠. delete 키를 지워주시면 되고요. 고양이 소리나 닭 소리는 효과음 같은 것들은 사운드 효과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사운드 효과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보시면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는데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한글로 되어 있는 것도 있으니까 한번 먼저 한글로 검색을 해보시고 없, 없으면은 영어로 그때 검색을 하시면 돼요. 고양이 울음소리를 이제 사용을 할 건데 넣으시는 방법은 아까처럼 선택하고 클릭한 상태에서 잡고 이렇게 끌어내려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원하는 위치에 갖다 붙이시고 놓으시면 돼요. 플레이를 해볼게요.
잘 들어갔죠? 나는 근데 이 소리를 좀 반복적으로 쓰고 싶다 그러면은 컨트롤 C 누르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재생헤드바 위치를 하시고 컨트롤 V 붙여넣기 하시면 재생헤드바 기준으로 이제 붙여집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소리를 좀 찾아보셔서 넣으시거나 같은 소리가 반복되면 좀 지루하거나 어색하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비누 거품 소리 있잖아요. 버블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이것도 제가 썼던 소리 같은데 이것도 이렇게 갖다 위치를 해보겠습니다. 목욕하는 씬이 좀 길죠. 그러니까 한 이 정도에서 재생헤드바 기준으로 왼쪽은 Q, 오른쪽은 W, 단축키 쓰시면 편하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쪽 뒤에를 지울 거기 때문에 W 눌러주시면 바로 적용이 됩니다. 잘렸죠? 소리가 또 길어졌잖아요. 또 위치 맞춰서 W 눌러주시면 되겠죠? 클립의 양쪽 끝에 똑같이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 하시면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편하신 방식대로 하시면 되고요. 컨트롤 Z는 되돌리기 버튼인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영상이 완성이 됐습니다. 보통 이제 효과음이나 이런 거 뭐 일레븐 랩스에서 만들기도 하고 아니면은 기존의 음원 사이트나 이런 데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도 있고요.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시면 오디오 라이브러리가 있는데 거기서 다운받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운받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나중에 한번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고, 처음에 뭐 연습을 하실 때나 이럴 때는 여기 있는 것만 사용을 하셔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재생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완성이 됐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 파일로 내보내는 방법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보시면 내보내기라고 있습니다. 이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뜨거든요. 그래서 이름은 이제 파일 이름 정해주시면 되고, 내보내기는 폴더 위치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내보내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바로 파일이 뽑히는데 자동으로 공유를 해주겠다라고 뜨는 거거든요. 이거는 그냥 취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아까 여러분들이 지정한 폴더에 가시면 영상 파일이 나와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뭐 카톡으로 보내시든 유튜브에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에 만들었던 에이아이 광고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대강 어떤 워크플로우로 만들었는지 어, 조금 이렇게 훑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고생하셨습니다.